국민 여러분, 장학일TV의 장학일 목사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정말로 새로운 힘과 용기를 가지고 대한민국을 세워나가는 일에 우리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오늘은 말이죠. 제가 지금까지 쭉 우리나라가 얼마나 지금 하부 조직까지 진지전이 구축되어져서 공산화의 길을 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은 마을공화국과 지역당에 대한 말씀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주민자치위원회를 아시죠? 주민자치위원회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국가가 관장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역 주민들만 하고 있는 주민자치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주민자치회라고 하는 것은 이미 이것이 잘못된 사람들에 의해서 정복이 됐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보면 요런 이 직접 민주 마을 자치라고 하는 전국민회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나오는데요. 전국민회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바로 주민자치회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어떤 게 있냐면 직접 민주 마을공화국 전국민회 이렇게 말하거든요. 직접 민주주의 마을공화국 전국민회. 이게 직접 민주주의라고 하는 게 뭡니까? 직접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직접 결정하고 우리가 알아서 한다 이거잖아요. 우리는 지금 대의민주주의잖아요. 우리가 투표해서 사람을 세워놓고 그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마을이나 이런 데서 직접 민주주의 마을에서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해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임진철 청미래재단 이사장이 황태권 전 생태공동체센터 대표 등이 주도로 2021년도에 이걸 창립을 했거든요. 창립 목표를 보면은 초록문명 전환혁명, 4차 산업혁명, 민주주의 혁명. 여러분 이게 민주주의, 민주주의 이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인민민주주의입니까? 자유민주주의입니까? 여기는 직접 민주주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전국 단위 기초민회라고 해서 마을 조직을 하고 이걸 건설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게 세 번째 혁명을 완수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혁명을 완수하자. 삼중혁명을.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이게 지금 그 홍성 문당리에서 농업회관에서 지금 이 총회를 하는 것을 이제 해놓은 건데 2023년 2월 11일 날 여기 보십시오. 지구로 생각하고 국가로 모색하며 마을을 실천하라. 그러면서 직접 민주주의 마을공화국 전국 민회 제2차 총회. 그래서 마을분들 모아놓고 지금 이 총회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3,500개 읍면동에서 주민들의 중심이 되는 CR, 기초 민회를 만들어서 박정희 정권 5.16 정변으로 사라진 읍면동장의 주민 직접 선출권을 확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 민주주의로 가자 하는 건데 여기서 하는 내용을 보세요. 직접 민주주의 마을공화국에서 전국민회의 핵심 사상이 뭡니까? 그것은 촛불 시위, 촛불 시민혁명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라고 얘기냐면 촛불혁명을 완성해야 된다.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게 윤석열 대통령 탄핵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들이 주장하는 게 뭐예요? 촛불의 일상화, 민주시민학습, 직접 민주주의, 감수성 훈련, 비폭력 대화. 지금 우리 아이들을요, 이런 데 데리고 가서 다 교육을 시키고 있어요. 직접 민주주의 마을공화국 전국민의 핵심 사상이 요거예요. 촛불 지역 상설화, 마을공화국 건설한다는 거예요. 마을 자치정부, 마을기금, 마을대학. 그래서 이제는요, 마을에도 주민들이 마음대로 들어와서 땅을 사고 뭘 하고 못해요. 이게 마을공화국에서 승인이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촛불의 제도화. 그래서 국민 소환제가 있고 국민 투표제가 있고 시민 입법, 마을 연방 민주공화국을 건설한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마을 연방 민주공화국 어디서 낯이 있죠? 어? 그러니까 인민연방 마을공화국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직접 민주주의 마을공화국 전국민회의 핵심 사상인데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이것이 주민자치회인 줄 알고 다 넘어갔잖아요. 여기 보실까요? 직접 민주주의 마을공화국 전국민회의 목표가 뭔지 아십니까? 목표가 마을공화국을 건설하는 거예요. 그 마을공화국 건설이 뭡니까? 지금 한국은 기후위기, 불평등 위기, 지역공동체 위기, 저출산 위기, 초고령화 사회 위기 이런 걸 아주 그럴듯하게 포장을 해요. 이러한 복합위기를 극복하는 길은 지역에서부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다. 이를 위해서는 정치 공동체, 보세요. 마을 주민 자치가 아니고 정치 공동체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읍면동 단위의 마을 공화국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전국 단위의 마을 연방 민주공화국을 건설한다. 마을 연방 민주공화국을 건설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북한의 연방공화국 마을에 다 주민자치라고 하지만 이것이 결국에 가서는 하부 조직까지 지금 다 지금 우리는 좌경화되어졌다고 볼 수밖에 없잖아요. 여기 보세요. 직접 민주 마을공화국 전국민회의 실체가 뭔가 보세요. 주민자치의 마을공동체 플러스 정치 개념. 그래서 이게 마을공화국 지역당이 되는 겁니다. 이들이 하는 게 뭡니까? 직접 민주주의, 촛불민주주의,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한다. 그래서 여기서 주민자치회를 법인으로 할 수 있는 규정을 정하고 주민자치회가 자율적으로 마을기금을 조성해요. 그래서 제주도에서는 이 마을기금을 하는데 재산을 주민자치회에서 관리해요. 국가재산을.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공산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조성 운영할 수 있는 규정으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마을 기금의 재정을 출연할 수 있는 규정입니다. 여러분, 이런 조직을 가지고 있는 조직들이 가서 그 지역에 가서 어려운 사람, 일하는 사람, 사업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얼마든지 돈을 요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돈을 다 장악하고 났으면 결국에는 이들 말 안 듣고 어떻게 삽니까? 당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거든요. 민노총 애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여러분 하부 조직까지 다 지금 이상하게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 보세요. 이미 지역정당 네트워크 구성이 됐어요. 그 영등포당도 직접행동 영등포당, 은평 민들레당, 과천시민정치당, 진주가치당. 그래서 동네에서 함께 문제를 해결해가는 상을 만든다. 우리끼리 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역정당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이래가지고 직접 민주지역당 연합체를 구성해서 2023년 12월 5일 날 정의당, 노동당, 녹색당, 진보당과 함께 22대 총선을 위해 선거연합정당 구성 협의체를 구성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바로 민주연합 그 당을 만들었잖아요. 저들이. 각 동네마다 다 만들어서 이들이 당을 만들고 다 하부 조직까지 기축을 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좌익정당 연합을 통한 마을 단위 공산화 기반을 구축하는 거다 이거예요, 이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자유마을 뭐 이런 거 얘기하는데 허울 좋은 걸로 가서는 안 됩니다. 이거 세부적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23년 10월에 지역정당의 설립을 제안하는 것을 합헌이라고, 지역정당 설립 합헌이라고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뭔가 이제 지역에서 막 당을 만들어서 당을 만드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이 마을에서 마을 숲을 만드는 걸 보세요. 더불어 마을 숲. 홍성군 홍동면에 마을 모델을 만듭니다. 그 풀무학교 유명한 홍동마을은 농촌마을 공동체 교과서, 협동조합, 생협, 신협 등 마을자치 활동을 활발하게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게 뭐가 냐면 녹색당 창당의 근거지가 돼요. 결국에 여기서 무슨 교육을 해요? 애들이 아 이거 자연 생태계 좋은 거다라고 하는 걸 알고 가지만은 실질적으로 여기는 사상교육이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먹고 살게 해줄게 뭐 하는 거지만 이 안에 들어가서 전부 다 더불어 숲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저 보세요, 여러분. 이들의 경제 생태계까지 다 장악하는 것 같이 나가잖아요. 여기 제천시도 한번 볼까요? 제천시? 제천시 덕상면 같은 데도 보면 마을 공동체 주민 모임, 그 이름을 마실, 놀러 간다 마실이라고 하고 지금 저렇게 모여서 교육시키는 거 보십니까?
깐디 공동체, 사단법인 깐디 공동체를 기반으로 깐디 학교 교사도 만들고요. 학부모, 주민들 연합. 여기 도봉구에도 제가 한번 가봤거든요. 거기도 뭐 대안학교식으로 해가지고 모여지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거기 가면 정상적인 교육이 아니에요. 정상적인 교육이 아니라고. 인문학교실, 주막학교, 카페, 도서관, 플랫마켓, 문화강좌 등 주민자치활동을 하는데 이런 걸 통해서 맘카페도 하고 뭐 다양하게 한다고요. 우리의 소득을 생기고 결국에는 동네 마을 것까지도 다 이게 나중에는 땅이고 뭐 농촌에 있는 땅을 또 못 팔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 주민들의 여기 승인을 받아야 되는 이런 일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여기 옥천군 안남면 마을도 한번 보면요. 이런 것들이 그대로 거기에 소개되어 있어요. 풀뿌리 주민자치 조직, 예? 안남발전위, 도서관, 마을버스, 마을신문, 장터, 영농법인 등 안남의 경제공동체를 구현한다. 여러분, 이게 보면 동사무소 건물이 아닙니다. 이런 건물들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물들도 다 가지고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고, 마을마다. 옥천군에도. 시골 같은데 다 이게 뭐 우리가 볼 때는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기 배배우 장터를 한번 보세요. 안남에서 생산한 농산물로 풍성한 바배우 장터가 열립니다. 인심과 옛 추억까지 더불어 드리는 바배우 장터, 푸근한 고향의 정이 살아있습니다. 이게 다 뭐냐면 이들이 맘카페 만드는 거와 똑같은 식으로 이거 카페를 만들어서 우리끼리 여기서 장을 보고 우리 거 사고 이런 일을 한다고요. 자, 이런 것을 보면 이들이 얼마나 치밀하게 하부 조직까지 가 있는가 알 수 있죠. 여기 원주시 부론면에도 보면요. 부론면 송곡리 신화마을에 가보세요. 광대패 모두골 사람들이 정착한 문화공동체로 각종 공연 및 축제를 개최하는 농촌문화운동을 통해 유명세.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여기 많이 가 있어요. 그게 부론면 법천리 꿈꾸는 산수골 마을 공동체. 이게 마을 공동체라고 하면서 여기가 더불어 숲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시골 같은 데서도 전부 다 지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상교육이나 이게 모든 체제가 다 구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조직이 됐는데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뭐 우리 우파 가서 뭐 싸우고 뭐 한다고 해서 이미 이런 조직이 다 되어 가고 있고 세부화 정신까지 사상까지 교육이 되고 있는데요. 어떻게 이기겠다는 겁니까? 대한민국 다 끝났다니까? 대한민국 공산화 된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이걸 의식화시키기 위해서 우파 교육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니까요.
이거 안 하면 우리는 그냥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다 먹힌 거예요. 얼마나 치밀하게 1970년대, 80년 중반부터 지금까지 준비한 거예요. 40여 년 가까이를. 여러분, 이런 것을 보면 얼마나 이들이 치밀하게 조직을 했는데, 우파는 우리끼리 싸우고 우리끼리 뭐 네가 잘나니 내가 잘났니, 이번에도 뭐 대통령 나온다고 할 때 서로 나와서 죽었다 깨도 못 이겨요. 선거법 뭔지 안 고치면 못 이기는 거예요. 하부 조직까지 다 조직해놨는데요. 그래서 이들이 만든 시국선언문을 볼까요? 직접 민주주의 마을공화국 전국민회 시국선언문을 보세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첫째, 2023년도입니다. 우리는 윤석열 정부의 오만과 불통의 정치에 대해 분노한다. 둘째, 우리는 그렇지 않아도 심각한 양극화를 더욱 악화시키는 경제정책을 반대한다. 셋째, 우리는 70년 동안 지속된 군사적 대결 상태로 완화하고 전쟁 상태의 실질적인 종식과 평화체제로의 이행을 촉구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보십시오. 넷째, 우리는 윤석열 정권의 폭주를 규탄하며 대의민주주의 체제의 근본적 전환을 요구한다. 예. 대의민주주의 체제를 근본적 전환이 뭐죠? 직접 민주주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통령의 권한한 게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삼권분립 다 무너졌잖아요. 우리가 직접 한다. 예, 보세요. 다섯 번째, 우리는 직접 민주주의의 전면적 확대와 자치분권을 위해 활동할 것이다. 누구도 손대지 마라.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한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밑에 읽어보면 우리는 지방자치 분권의 전면적인 실행을 요구하며 직접 민주주의가 실행되는 마을공화국과 이를 기반으로 하는 마을 연방민주공화국을 만들어가고자 한다. 이러한 인식과 정신에 기초하여 우리는 중앙당 독재를 벗어나 지역 자립을 추구하는 직접민주주의 자치분권과 지역당 추진위원회와 가짜 민주주의를 지속시키는 양당 체제를 혁파하기 위해 직접민주주의 자치분권 정치개혁 연대를 구성하고자 한다. 자, 여러분 이거 보면 이것이 바로 우리의 얼마나 큰 이 대한민국의 체제가 다 무너졌는지 이거 알 수 있지 않아요? 제가 그렇게 오랫동안 이거를 4년 동안을 외쳤어요. 4년 동안을. 그런데도 사람들이 이해를 안 해요. 아이, 그럴 리가 있겠어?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되고 나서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얼마나 위기에 처해 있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들이 6대 정치개혁 캠페인을 이렇게 벌립니다. 국민발안, 국민소환, 국민투표제 실현을 위해 직접민주주의 개헌한다. 정치의 다원성과 연합정치 실현을 위해 비례대표제 공직선거법을 개정한다. 지역당과 다당제 기반 합의민주주의 실현을 위해 정당법을 개정한다. 읍면동장 주민 직선제를 위한 지방자치법을 개정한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관의 지시를 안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절대 권력을 누가 갖고 있는 거예요? 직접 민주주의 수장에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공산주의 사상을 가지고 지방까지 다 먹는 거죠. 지방자치단체와 시민단체의 정치활동 자금 조달을 위한 정치자금법 개정한다. 그 동네에서 다 사람의 재산도 뺄 수 있고 모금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지방검사장 선출제와 기소 시민 배심제, 법관의 판결 시민 배심제를 위한 제도와 법 제정을 제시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보면 직접민주주의 공산주의 사상으로 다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내규를 보면 읍면동 마을 자치규약을 한번 보면요. 얘들이 다 이걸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현대사회의 복잡하고 다변화된 환경 속에서 다양한 이해관계로 얽힌 원주민과 귀농 귀촌 간의 갈등, 마을대표 선정 절차의 공정성 결여, 마을 재산관리 및 회계 운영의 불투명성에 따른 내부 갈등 및 법적인 분쟁을 방지하기 위해서 주민 간 갈등 해소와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마을 자치규약 표준안 만들고 읍면동마다 규약을 제정하겠다. 지금 이게 국가에서 내려준 거 가지고 되거든요. 근데 마을 자치규약에는 총칙, 마을회원, 마을회, 마을총회, 마을임원회, 재정운영, 재산관리. 여러분 마을의 주민자치에서 재산권까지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공동체 생활의 질서 유지와 마을 운영에 필요한 세부적 제반사항. 이게 이제 부, 또 우리의 가지고 있는 집, 이런 것까지도 다 저들이 공동 소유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공산주의로. 그러니까 신규 주민 마을 발전 기금을 강요하고 통리장 선출을 통장이나 이장 선출을 이게 하고 공동재산관리의 어려움 등을 다 뜯어 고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들이 가서 보면 뭐 강제성도 없고 마을 자치규약은 마을 주민 간 약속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법이 제정되는 순간에 이것은 아주 우리가 손쓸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당진시 규약 준칙 표준안이거든요. 이 내용에 보면 회원 의무란 모든 걸 보게 되면 이게 결국에는 우리를 올가매는 법이 되고 말아요.
이걸 참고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넘겨주고 있으니까 한번 다 한번 읽어보면 좋겠어요. 자, 보십시오. 다시 한번 제가 넘겨드릴게요. 이게 당진 규약이에요. 표준 준칙이 아닌데 무슨 리 통 마을 자치 규약, 총칙 하고 이렇게 쭉 나와요. 그 다음에 마을 회원 이런 것까지. 그래서 여기 회원들이 있는데 여기도 보면 회원들도 참 특이한 게 그 지역에 공장이 있다면요. 그 지역에 살지 않아도 공장 다니는 사람도 회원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당진에 이게 이제 거기 그 제철소가 있죠. 한보 같던, 있었던데 이제 그들이 동네를 장악할 수 있게 만드는 법이에요. 그래서 넘겨서 쭉 한번 보면 마을회, 그 다음에 또 마을총회, 마을 임원회, 또 개정운영 이런 것들이 다 돼 있고 자료관리, 부칙 이런 것이 다 돼 있는데 여러분 제가 왜 이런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냐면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그 매캐시즘이 그 미국의 공산화가 될 때 공산주의자들 다 이렇게 잡아들였잖아요. 지금 우리나라가 이 정도 됐으면 다시 한번 반공운동이 일어나야 되고 멸공운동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안타까운 마음에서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체제 전쟁에서 자유민주주의가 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깨어 일어나야 된다 하는 의미로 제가 이 강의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딱딱한 것이지만 그래도 알아야 될 것이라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장학일 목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고요. 또 알림 이런 것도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